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도 정말 핫한 차량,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도 정말 주행거리 메리트 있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SUV 하면은 생각나는 그 브랜드의 차량이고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부터 옵션까지 모든 걸 다 충족하면서도 1,000만 원 중반대의 금액으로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의 체로키 차량입니다. 이 체로키 중에서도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 완벽하고요. 거기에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까지 뛰어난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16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한 차량이고요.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연식도 상당히 좋아요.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단 6만 5천 킬로. 네, 6만 5천 킬로라는 정말 짧은 거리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단순 교체로 트렁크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지프의 체로키, 네, 2.2 디젤 리미티드 4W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이 체로키 차량 디자인적인 부분부터 해서 옵션까지 정말 모두 다 원할 만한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누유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에 외관부터 해서 실내까지 정말 신차다운 그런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블랙 바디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진짜 신차다운 그런 컨디션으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완벽한 컨디션이 유지되는 게 주행거리도 한몫하겠죠. 6만 킬로대 정말 짧은 거리를 주행한 차량답게 지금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일단 전면부 보시면은 지프의 7개의 그릴 동일하게 들어가 있으면서도 지금 라이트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전면부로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 레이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확실히 지프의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지금 크롬휠로 들어가 있는데 컨디션 <laughs> 정말 좋아요. 주행거리 짧은 차도 확실히 이런 쪽에 대한 컨디션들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너무 깔끔하죠. 정말 외관 쪽에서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에 위로 보시면 루프 레일도 당연히 이렇게 탑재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뒤에 휠도 동일한 크롬휠로 되어 있는데 지금 주차 기스 살짝살짝 제외하고는 매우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도 동일하게 50-60% 정도 타이어 컨디션까지도 지금 완벽하게 잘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블랙 색상이 이렇게까지 깔끔할 수가 있을까요? 진짜 신차 갓 출고한 것처럼 너무나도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공간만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 쪽으로 위아래 공간 양옆으로도 충분한 공간에 지금 밑으로 보시면은 네, 또 큼지막하게 수납 공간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세차용품이나 불필요한 짐들 이 아래쪽으로 숨겨놓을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정대리가 항상 좋아하는 그 옵션, 네, 그 버튼 중에 하나, 이 위에 팔을 들 필요 없이 이 옆쪽에서도 남녀노소 편하게 닫을 수 있는 트렁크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리미티드 등급 제일 높은 등급답게 옵션들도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서 문콕 하나 없어요. <laughs> 진짜 너무 깔끔해요. 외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막 상품화가 돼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보셨는데요. 이제 들어가서 실내 정말 수많은 옵션 또 기다리거든요. 실내 옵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어요. 일단 시트부터 보시면은 시트도 이렇게 투톤의 콤비로 되어져 있는데 매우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65,000km 정말 짧은 거리를 주행했기 때문에 지금 외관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이 차량 이제 옵션들도 설명드릴 건데 옵션도 풀옵션입니다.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에 위로 보시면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은 네, 커버도 이렇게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위에 있는 이 커버도, 네, 위에 있는 글라스도 당연히 열려요. 이렇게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쭉 열리기 때문에 와, 개방감 너무 좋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더 들어가요. 네, 진짜 앞자리에서 개방감 너무나도 좋게 누려볼 수 있는 그런 옵션까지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닫힐 때도 원터치로 잡소리 하나 없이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앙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 거기에 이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기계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이 중앙으로 한번 내려오실게요. 중앙에 보시면은 네, 순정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잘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풀옵션이라고 했죠. 열선 시트 2단으로 당연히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기능 당연히 빠짐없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까지 정말 옵션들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고 이게 워낙 크기 때문에 정말 딱 잘 보이거든요. 그리고 핸들하고 지지선까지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자동 주차 시스템에 차선 이탈 경고 장치, 앞차의 추돌 방지 장치까지 이런 안전도 옵션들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기어 노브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네, 사륜구동 모드 전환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핸들 쪽으로도 한번 넘어올 건데요.
핸들도 보시면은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근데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까지 정말 모든 옵션들 빠짐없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한번 전체로 살펴봤는데 옵션도 정말 빠짐없이 꽉꽉 차있는 이 체로키 차량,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 옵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무릎 공간하고 머리 공간도 충분하게 나오고요. 위로 봤을 때 이 개방감 정말 너무나도 좋은, 정말 개방감 좋은 그런 여행을 가고 싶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추가적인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이 체로키 차량의 뒷자리에는 열선 시트가 빠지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네, 운전석 쪽, 조수석 쪽 둘 다 열선 시트를 3단으로 따로 탑재를 해주셨습니다. 전 차주분의 그런 배려까지 보여지고요. 전 좌석의 열선 시트, 앞자리는 통풍 시트까지 옵션 빠짐없이 꽉 차있는 이 체로키 차량, 정말 주행거리도 짧은데 금액까지 완벽하죠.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의 체로키 차량 얼마나 정숙하고 부드러운지 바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엔진 컨디션도 지금 너무 부드럽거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완벽합니다. 이 말 말고는 나올 게 없어요. 정말 모든 부분이 완벽한, 금액까지도 <laughs> 완벽한, 주행거리까지도 완벽하고 외관부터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드리면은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65,000km입니다. 네, 65,000km. 정말 짧은 거리 주행했고요. 단순 교체로 트렁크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지프의 체로키 차량 2.2 디젤 limited AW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650만 원입니다. 네, 10만 킬로대에서 이 금액대가 나왔었는데 이제는 6만 킬로대, 그것도 17년식의 체로키 차량이 이 금액대에 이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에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시거나 아래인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